안녕하세요, 짬낚박카스입니다. 오늘은 정말 아담한 소류지에 와 있습니다. 조그만 아이들이라도 만나볼까 하여서 이곳을 찾아와 봤습니다. 첫 번째 사용할 애는 카이젤 리그입니다. 아, 지금 보통 원래 끼던 방식대로 반 꼈고요. 요거 삼십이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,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못 보던 애는 캐스팅 볼이라 그래서 던질지용, 아, 던질지라고 해야겠죠? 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한번 써봤습니다. 이게 괜찮으면 앞으로 이렇게 해서 쓸 예정이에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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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입질 왔어요. 바로, 바로 입질 왔어요. 바로. 바로 이렇게. 바로 입질이 와요. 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이야, 이거 진짜 너, 넌 너무 작은 거 아니냐? 짠! 이십 센티미터 배스가 <laughs> 카이젤을 물고 나와줬습니다. 와, 카이젤을 물고 나와준 이십 센티미터 배스입니다. 자, 캐스팅볼이 <laughs> 이게 바다형이라서 그런가 부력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같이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러니까 라인 무게 저 안에 있네요. 이게 뭔 무게 때문에 그런 건지 같이 가라앉아 있어요. 발 앞에서 놓고 보는 거랑 멀리 던져서 보는 거랑 좀 다르네요. 이게 낚싯줄의 무게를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 오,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. 하, 기가 막힙니다. 야, 안에 그냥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어? 야, 이런데 없으면 안 되지 않냐? 이런데 숨어 있어야지.
허허이 참. 휴, 일단은 카이젤을 접어두고요. 지금 이건 뭐야 이거. 아, 플래시 스위머를 달고 왔거든요. Oh yeah. Oh yeah, oh yeah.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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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Oh yeah. Oh yeah. 오, skipping으로 딱 해갖고 저기 나무를 딱 맞히니까 물었어요. 와, 짠. 오, 얘는 좀 커요. 이십, 이십, 뭐야, 한 삼십 가까이 되겠는데요? 이십오, 이십, 한 이십팔, 구, 팔, 구, 삼십은 안 되고 딱 그 정도? 잘하면 삼십 될 사이즈. 그 정도 되겠습니다. 와, <laughs> 플래시 스위머를 물고 나왔습니다. 와, 지금, 우와, 야야야야, 흔들지 마. 어. 이 입술 터져야. 어, 카이젤에는 지금 반응이 없다가요. 요 이제 플래시 스위머 가지고 거의 한 세 번 정도 튕겼나요? 그 정도만 튕겨서 딱, 딱 하고 이쪽 그 나무를 탁 맞았어요. 그랬더니 뭐가 턱 하더라고요. 와, 플래시 스위머를 물고 나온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배스입니다. 자, 유후, 괜찮은데요? 에헤이. <laughs> 그거 한 마리 뿐인가 봐요. 어, 야. 아, 그래도 skipping에 나와준 녀석인데.
오케이, 왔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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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아까 걔야? 아니지? 응. 아, 아까 그만한 사이즈, 아까 그 녀석 같기도, 아까 그만한 사이즈인데요. 아까 그 녀석인 것 같기도 해요. 배 부분에 여기 빨간 것도 똑같고, 뭐지 너? <laughs> 어? 너 뭐냐? 또 플래시 스위머를 물고 나온 아까 그 녀석입니다. 자! 카이젤 한번 넣어볼게요. 어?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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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왔다, 왔다, 왔다! 왔다! 오! 오! 왔다! 오! <laughs> 나이스! 어, 나이스! 와. <laughs> 오, 얘는 아까, 아까 그 두 번 문 녀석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얘는 한 삼십 되지 않을까요? 재볼까요? 아, 삼십짜리를 지금 재고 있네. 와. 그냥 간단하게 손으로 한번 재볼게요. 따라라라라라라란. 우와! 삼십삼! 우와! 삼십이 넘었어요. 삼십삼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우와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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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 흔들지 마. 아, 역시 커버. <laughs> 그런 생각이 있어서 던진 건 아니거든요. 그냥 딱 오픈된 데가 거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던졌는데, 이렇게 하는데 자꾸 저 캐스팅볼이 옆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훅셋 했어요. 이게 지금 그리고 드랙이 좀 많이 풀려 있어서 계속 감아도 안 오는 거예요. 아, 진짜 큰 놈인 줄 알았더니 지금까지 중에는 가장 큰 놈입니다. 삼십삼 센티미터짜리. 아, 카이젤을 물고 나온 커버 삼십삼 센티미터 배스입니다. 지하. 아, 여기 괜찮네요. <laughs> 커버에 배스가 있어요. 음, 작은 소류지라서요. 이렇게 한 바퀴 다 도는데 한 시간이 채 안 걸립니다. 작은 손맛이라도 보려고 왔는데, 아우 매미, 아우 매미. 아, 네, 작은 손맛이라도 보려고 왔는데, 네, 작은 손맛 봤습니다. 한 마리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물어준 경험도 겪었고요. 그리고 커버에서도 <laughs> 배스를 꺼냈습니다. 아, 요즘같이 어딜 가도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작은 소류지라도 찾아서 작은 손맛이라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